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유튜버 아이들입니다. 오늘 HLB 말씀을 드릴 겁니다. HLB 최근에 제가 들은 내용이 있어서 요거 공유를 해드리면 개인 투자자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고요. 원래 HLB 자체를 제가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1년 전에도 추가 하락을 예상한다 하면서 저는 이제 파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 제가 HLB 이야기 들은 건 HLB 임상실험에 대한 건데, 얘네가 중국의 항서제약하고 아마 같이 하고 이랬을 거예요. 근데 지금 중국하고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서제약하고 진행한 것에 대해서 미국 FDA 승인을 안 해주는 겁니다. 왜냐? 중국에서 한 거를 왜 미국이 해주겠습니까? 트럼프는 중국을 굉장히 싫어하죠. 정치적인 이슈도 있어서 HLB가 임상이 통과가 안 될 것이다. 예, 물론 뭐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안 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이야기 들은 부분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미리 선반영돼서 하락이 나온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HLB 자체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손절을 잡는 게 낫지 않을까. 혹시나 손절을 해서 너무나 마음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혼자서 그 손실금을 메꾸기 힘들고 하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저는 어차피 돈을 받지 않으니까요. 제가 아는 내용을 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상세 분석이라든지 HLB를 제가 오히려 대응을 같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히 말씀 주셔도 됩니다. 손실금 메꾸는 것도 같이 하셔도 되고요. 제가 어쨌든 펀드도 2개 운영하고 있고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HLB가 왜 안 좋게 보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무조건 맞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 기준상 HLB 그룹주 전체가 다 안 맞습니다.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 얘가 지주사 역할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주사가 유통비율이 90%가 말이 됩니까? 지분이 10%밖에 안 돼요. 대주주 지분이 너무 적은 것부터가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지주사 대기업들 보십시오. LG나 SK, 삼성 이런 애들 보면은 지분율이 이렇게 적지 않거든요. 예, 근데 이 지분이 적다는 것은 다 정리를 하고 나간 게 아닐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쌍봉이 나왔어요. 24년. 저희 쌍봉 거고 이건 팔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쌍봉인데 고점도 낮아지는 쌍봉이죠. 그리고 고점을 높였습니까? 거기다가 상당히 오랜 기간 얘네가 위아래로 계속 흔들었단 말이죠. 흔들었다는 얘기는 물량을 정리할 시간이 충분했다는 얘기입니다. 시가총액이 거의 5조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거의 9만원, 10만원 했으니까 10조가 됐을 겁니다. 10조를 개미들한테 넘긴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 달 만에 됩니까? 그러니까 오래 끈 거예요. 위에서 호재뉴스 계속 때리면서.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 저는 안 좋고, 그 다음은 HLB 검색했을 때 계열사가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괜찮은 기업에 얘네 자본이 좀 있네? 인수한 다음에 그 회사의 돈을 밖으로 빼고 이렇게 작업을 계속 친 게 아닌가. 실제로 이 기업들 다 보면은 유통비율이 다 어마무시합니다. 그렇죠? 유통비율 안 좋고 죄다 적자 전환이 됐어요. 이거는 비상장이니까 코넥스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죄다 이렇게 유통비율이 83% 보이시죠?
지분 정리를 다 했다는 거니까 <laughs> 좋지 않다. 예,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한 요 정도만 봐도 뭐 재무는 굳이 이야기 안 드리겠습니다. 재무도 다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다 돈이 100억씩 빠져나간 흔적이 있죠. 지분구조 자체도 순환출자 방식입니다. 순환출자는 항상 끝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 부분들을 미루어 보아서 저는 HLB제약이 한탕을 크게 해먹고 정리하는 종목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물론 뭐 제가 100% 맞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제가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HLB가 반대로 반등이 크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니까요. 너무 좋게 해석하시지 않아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HLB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또 봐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HLB는 오늘 제가 소식 들은 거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 관점도 잠깐 공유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말씀 주시고요. 얘네가 만약에 임상 성공하고 했으면 벌써부터 약간 주가에도 반영이 되고요. 실제로 조기 승인 같은 거 나서 판매를 일부러 먼저 시작했다거나 뭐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니까 계속 질질 끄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판단은 자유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유튜버 아이디이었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